네, 안녕하십니까. AI 백조 투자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아, AI 하나증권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죠. 전방위 투자의 산업 지형 재편이 진행이 됩니다. 결국에 우리는 바뀌는 시대에 맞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제 올라오고 있는 주가들이 있습니다. 우선 종목부터 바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로 솔트룩스가 되겠고요. 이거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주가 급등 나와요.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이 두 종목만 딱 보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 나오죠. 어, 정확하게 이 딱 두 종목만 이번 달에 다음 달까지 딱 바라보시면 백 퍼센트 이상 찍힌다고 봅니다. 편하게 편하게 보유해서 들고 가십시오. 이제 시작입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에이아이가 적용되고 있는 거죠. 어디에? 산업에. 근데 이 증가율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삼 개월 사이에 구 점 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뭐가 있을까요? 음, 답은 단순하다고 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들 중에 우리가 산업의 성장기, 이 태동기 때 주가 잘만 잡으면 뭐야? 텐배거 나오죠. 지금 딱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 에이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가장 커지고 어디가 가장 각광을 받느냐, 결국에는 전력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Green Electrons라고 나오죠. Green Moscow라고도 나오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 재생에너지, 지금 뭐냐면 에이아이 때문에 커지는 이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뭐다? 이 전력량, 그리고 친환경 섹터, 그리고 빠르게는 에스엠알, 좀 더 늦게는 이제 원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태양광과 풍력은 일에서 칠 년, 에스엠알은 십 년, 원전은 십오 년이 걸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외신 기사를 왜 들고 왔냐면, 야, 이 사람 이거 정치적인 거 아니냐, 이 이야기를 하실까봐 일부러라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이 해외 자료 갖고 오는 거거든요. 저는 정치적인 성향으로 끼-, 켜고 여러분 이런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돈 벌 자리를 잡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유럽 지형도가 다 나와요. Wind farm, load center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에이치브이디씨 링크. 이게 다 뭘까요? 바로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송전망입니다. 자, 히타치에서 뭐라고 했냐면 The Global Energy Super Cycle will continue twenty years. 이게 이십 년을 간다고 합니다. 이십 년. 어떤 사이클이? 슈퍼 사이클이.
글로벌 에너지 슈퍼사이클이 이십 년을 간다는 건데, 자, 발전 용량만 커지면 뭐하냐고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선, 전선 깔아야 될 거 아니, 아니에요. 변압기 깔고. 자, 그래서 제가 딱 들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결국에 국내 전력망 산업의 핵심은 에너지 흐름이거든요. 전력은 발전소에서 생산돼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사용자에게 전달이 됩니다. 발전, 그리고 승압이라는 걸 하죠. 변압기를 통해서 전압을 수십만 볼트로 높입니다. 전압을 높이면 뭡니까? 전력 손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송전 진행하죠. 그리고 강압을 진행합니다. 대형 변전소에서 도착한 전기가 변압기를 통해 가지고 전압을 낮춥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배전 이백이십 볼트로 진행이 되고, 여기는 이제 차단기도 사용이 되거든요. 자, 그럼 주요 전력망 관련 기업을 알아봐야겠죠. 자, 제가 아까 말했던 변압기, 개폐기, 차단기, 이거 국내외적으로 가장 잘하고 있는 게 효성중공업이에요. 우리가 흔히들 대장주라고 부를 수 있죠. 내일부터 오를지 모릅니다. 그리고 뭡니까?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이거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싫어하는데요, lsLelectric 이거 봐야 돼요. 이 기업이 쪼개기, 뭐 상장, 유상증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올라갈 기업이거든요. 음, 그리고 제룡전기, 음, 이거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송전망이 결국에는 전선을 뜻하거든요. 자, 전선에는 뭐가 들어가죠? 구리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앞으로 구리 가격이 계속 오를 거예요. 음, 당분간은 구리 가격이 계속 오를 겁니다. 왜? 일반 자동차 대비 전기차가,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 최근 전자기기를 많이 쓰는 자동차에 구리가 딱 다섯 배가 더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송전시설 때문에 케이블 많이 깔아야 되죠. 그러면 대한전선, 엘에스마린솔루션, 그리고 대원전선, 가온전선 이런 기업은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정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기업들 놓치시면 뭐가 된다? 올해 수익을 다 놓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 사이클이 이십 년이 간다니까요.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만 잘 잡아놓으면 뭐다? 올해 농사 게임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죠. 자, 거기다가 뭘 봐야 될까요? 바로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은 엄청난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원전 섹터와 더불어서 에너지 효율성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예요? 결국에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탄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미 가격 자체는 이천이십 년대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상방이 어디까지는 열린다는 거예요? 오만 원대까지는 열린다는 거죠. 이것도 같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은 딱 두 가지, 내일부터 폭등 가능한 이 두 가지 종목만 제가 딱 엄선해서 제공해 드릴 거거든요. 그대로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백조가 풀리는 이 시장에서 이 전력, 변압, 전선 이거야말로 가장 뛰어난 투자처가 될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두 종목 중에 딱 한 종목 같이 해가지고 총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자, 이 대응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쉽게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가를 전달을 해드릴 건데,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팔아야 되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런 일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외인기관 매수 강도를 산술평균값으로 치환한 뒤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넣습니다. 그러면 매수가, 매도가가 도출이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내일부터 바로 잡아 가셔야 됩니다. 어, 이제는 더 이상 머뭇거리기엔 인생이 너무 짧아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들어오고 나서 지금 중국에서도 그렇고요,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다 아웃퍼폼하고 있습니다. 자금 유입이 계속될 겁니다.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고요. 자, 이 두 가지 종목 딱 제대로 잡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저는 채널만 크면 되거든요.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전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두 종목 제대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전선주고요, 하나는 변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종목 내일부터 편안하게 들고 가셔가지고 이 새로운 흐름 제대로 제대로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고 어, 사진 파일로 들어가니까요. 절대로 어디 공유나 배포는 하지 말아주세요. 음, 저는 기회 다 드렸습니다. 전력이라고 문자 보내셔야 제가 알아볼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 근데 텔레그램 너무 잘하고 있죠. 어, 주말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 제가 다 엄선해서 보내드렸는데 텔레그램 이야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호수의 백조 서프로의 텔레그램, 우리나라에 이런 텔레그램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유튜브, 여러 가지 텔레그램 보시겠지만 가장 확신 있게 여러분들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는 텔레미라고 생각하시, 텔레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분명한 기조, 기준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삼십일 여러분들에게 뭡니까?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는 기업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육해공 무인화로 미래전 도약을 진행하는 기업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게 빠른 수익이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재료 설명을 꼭 강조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만 수익 낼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에 주가 올랐다. 바로 오르긴 했죠. 근데 뭐예요? 빠졌다 다시 올랐죠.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익을 끌고 가는 게 중요한데, 제가 텔레그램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드리거든요. 방산에 대한 자, 재료라던가 방산에 대한 크기라던가 현대로템이라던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당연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전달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뭡니까? 주가 많이 올랐는데 중요한 거는 엘아이지 넥스원을 바라보는 눈을, 이런 눈을 키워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쉽게 매수해서 들고 갈 수 있습니까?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죠. 투자 아이디어 제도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필수 장비는 제가 액추에이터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로봇이 커지는 건 알겠는데 저번에도 우리 휴림 로봇이라던가 혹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많이 올랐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장 중요한 재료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감속기였다면 이번에는 액추에이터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음, 그래서 딱 찾아보니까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 두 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설명해드렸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많이 올랐죠. 어, 거의 이거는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백오십 퍼센트 올랐고, 빠른 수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을 키워드리고 수익까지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다 무료라는 거, 무료 지식, 주식입니다. 이름 자체가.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어떻게 진행하냐? 제가 여러분들 그 추가적으로 이런 텔레그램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작년입니다. 삼월 십칠일 딱 일 년 됐네요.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이 글을 썼습니다. 이제야 전문가들이란 사람들 혹은 증권가에서 주목하기 시작한다. 조선주 사이클이 이십 년 만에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수치를 보지 않고 세계를 바라보며 투자를 합니다. 거기서 조금씩의 상상력을 더할 뿐이죠. 조선주 꼭 관심 가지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훨씬 전에도 작년 시월부터 이야기를 했죠. 인내심 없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뭐예요? 그냥 지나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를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 조금이라도 관심 기울였다면 충분히 뭐예요? 평단가 삼만 원 이하에서 잡을 수 있었겠죠. 뭐 한화오션 팔만 칠천 원까지 올랐죠. 또 오를 수 있죠. 아직까지 미래가 밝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르기 전에 말을 하는 게 전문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텔레그램 이렇게 캡처만 해놓으면 야 이거 다 조작한 거 아니냐 이러실 수 있으니까 제가 보면서 좀 이야기할게요. 어, 방금 교육 진행한다고 이런 것들 좀 있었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뭐 에이피알 같은 것들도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렸냐면, 여기 동그라미 세 번 동일한 매물대 맞고 다시 하락할지 봐야겠죠. 뚫어주면 매우 강한 힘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피알 어떻게 됐을까요? 주가 어느덧 뭡니까? 십일만 이천구백 원. 정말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차트적인 교육도 합니다만, 제가 이제 텔레그램 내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설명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에이피알이 갖고 있는 힘도 같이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단순히 어떤 기업 좋, 좋다 이런 거 그냥 차트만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뭐 여성분들 이런 거 많이 안 쓰시나요? 어, 삼월 달에도 제, 계속 좋다. 주가 계속 이야기해드렸죠. 어, 그러니까 이월 달 이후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들을 그 전부터 이런 식으로 메디큐브, 구글 서치량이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뭡니까? 돈을 버는 게 중요한데 쉽고 도움도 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면서 자, 뭐 안 안 잡아드렸던 거 제가 억지로 이야기할 생각 없습니다. 알테오젠만 해도 제가 여러분한테 무슨 이야기 했냐면 목표가가 의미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해드렸어요. 알테오젠 한두 번 이야기했던 게 아닙니다. 어, 알테오젠을 여기 보시면 다 남아있거든요. 여러분 들어와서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제가 이걸 처음으로 이야기했던 종-, 시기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어, 알테오젠밖에 없다. 독점계약 나온다. 되면 주가 터질 거다. 어디 공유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드렸죠. 이런 것들 다, 다 잡아드렸고, 유한양행 같은 것들도 다 잡아드렸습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 뭐 내가 잡아줬네 마네 이런 것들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경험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력 있는 사람한테 배우십시오. 실력 있는 사람. 제가 최근에 잡아드린 것 좀 알려드릴까요? 자, 오월 이십일이죠. 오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 날 제가 우리 기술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주가 어떻게 됐을까요? 어. 자, 오늘까지 보시면 오월 이십삼일인데 이십일 퍼센트 올랐죠. 또 뭐 잡아드렸을까요? 제가 어, 그, 뭐 이걸 숨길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굉장히 떳떳하기 때문에. 최근에 세진중공업 상한가 좋네요 라고 이야기해드렸죠. 세진중공업 제가 이야기 안 했습니까? 어, 세진중공업 언제 이야기했죠?
세진중공업 강조 많이 드렸어 하고 오월 십오일 날 제가 차트까지 그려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제가 조선 이 기자재 value chain에 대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한번 해드린 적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로 돈 버는 거거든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즉 뭐예요? 국장의 단기적인 섹터, 단기 섹터, 국장의 특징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계좌가 불어날 거예요. 그러면 야, 서프로 호수의 백조 너 진짜 잘하냐? 계좌 한번 보자. 보여드려야죠. 네, 저 여러분들 제가 뭐 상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정말 꾸준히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작년 팔월부터 시월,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뭐 이렇게 이 계좌가 두 개니까 좀 다르게 수익 나고 있는데 이제 이월달 수익이 많이 났죠. 그 저번 달 사월 일일 이천사백, 오월달 아직 안 끝났는데 이렇게 수익 내죠. 저도 여러분 손절합니다. 어, 사람이기 때문에 손절 당연히 합니다. 뭐 손절 안 하고 무조건 다 그런 사람 아니에요. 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어, 저는 손절하고요, 여러분들. 그때그때 맞게 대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에게 배우십시오. 어, 여러분들에게 꼭 이 내용을 전달을 드리고 싶고, 제가 아무리 수익 많이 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이 잡아보셔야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거, 여러분들 계좌가 불어나는 걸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최근에 인스타그램으로 많은 분들이 커피 수익 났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정말 일찍이 그 현대건설 이야기를 다 해드렸을 겁니다. 어, 현대건설 지금 주가 어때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십시오. 어. 그냥 하루가 다르게 날아가고 있죠. 그쵸? 이런 식의 현대건설 제가 이때 이야기했거든요. 어, 현대건설 이때 이야기한 사람 있을까요? 이런 거 잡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계좌도 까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저 잘합니다, 자랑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실력 있는 사람에게 배우고자 꼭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보가 너무 많은 시대입니다. 정말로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별력을 좀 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선별력? 어떤 사람에게 어떤 정보를 공유받는지를 꼭 생각을 하시고요. 일 차적으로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많은 뉴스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건 잘못됐다, 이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줄 아는 일 차적인 걸음망이 되어주고, 여러분들이 좀 따라갈 만한 사람을 잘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 정보의 호수 속에서 서프로와 함께 하십시오. 어차피 무료입니다. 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고요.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립니다. 내가 산 종목이 떨어져서 마음이 심란하신가요? 내가 알고 샀으면 그게 기회라는 걸 알게 되고 하락에도 별로 겁이 나지 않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텔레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링크 무료로 다 제공해드립니다. 단 저 호수의 백조 구독자 십만 명까지 빠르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필수니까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뭡니까? 새로운 투자. 지금까지 힘들었어요? 쉽게 하자고요. 쉽게 쉽게. 근데 뭐다? 가장 강력하게 제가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